고추장 파워, 김치 파워 이은 국민 건강 비결. 갑작스러운 사고였습니다. 갈비뼈가 한두 개도 아니고 무려 열 대가 부러졌습니다. 꼼짝달싹 못하고 병원 침대에 누운 채 너무 아파서 진통제로 통증을 버티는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. 문제는 또 있었습니다. 통증보다 더 괴로운 건 먹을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. 혈압은 치솟고 혈당은 올라가고 입맛은 뚝 끊긴 채 죽 한 숟갈조차 삼키지 못하는 나날. 아내는 날 빨리 회복시켜보겠다고 매일같이 정성껏 음식을 해왔지만 속은 더 메스껍고 목은 막히고 입안에선 구역질이 올라왔습니다. 그때 여행 다닐 때 고추장 단지를 가지고 다니며 음식에 비벼 먹었던 생각이 나서 아내에게 고추장을 가져와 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그리고 죽에 한 스푼 넣어 먹어봤습니다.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죽이 넘어갑니다. 그동안 돌처럼 막혀있던 속이 스르르 풀리고 거짓말처럼 배안이 편안해졌습니다. 그 이후로 식탁 위엔 고추장 단지가 떡하니 자리 잡았고 내 얘기를 듣고 문병 오는 사람마다 고추장 하나씩 들고 오는 바람에 고추장 벼락을 맞을 지경이었습니다. 덕분에 병실이 마치 고추장 박람회 같았습니다. 고추장의 매운맛은 캡사이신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. 이 성분이 위를 자극해 위액 분비를 돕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심지어는 감기에 열까지 내리는 작용이 있습니다. 여기 미국 친구들은 겨울만 되면 감기로 골골거립니다. 그럴 때마다 나는 말합니다. 나는 김치 덕에 감기 안 걸린다고. 그런데 이젠 한마디 더 덧붙입니다. 이제는 고추장 파워도 있다. 어린아이가 울 때 호랑이 온다 하면 뚝 그치듯 내 뱃속도 고추장 들어간다 하면 조용해집니다. 진짜입니다. 고추장, 된장, 김치, 젓갈. 서양 사람들은 절대 이해 못하는 이 삭은 맛. 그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시간이 빚은 약이고 정성과 발효가 만든 예술입니다. 모든 발효 음식은 효소가 아미노산으로 바뀌며 특유의 감칠맛과 영양을 더합니다. 이 삭은 맛은 오직 경험으로만 알 수 있는 한국인의 혀가 기억하는 맛이죠.
햄버거나 고깃국은 몇 번 먹으면 질리지만 김치, 된장찌개, 젓갈은 평생 먹어도 안 질립니다. 그 안에 전통이 있고 건강이 있습니다. 고추장 한 스푼에 담긴 한국인의 생명력. 태국, 멕시코, 인도, 중국 사천지방에서 매운 음식을 즐겨 먹는다고 하지만 우린 그보다 훨씬 과학적인 고추장을 매일 먹습니다. 백 세까지 거뜬하겠죠? 고추장 한 스푼. 오늘도 꿀맛 같은 하루를 여는 비밀입니다. 김치 파워에 이은 고추장 파워.